자, 이번 시간에는 제이피에이는 OOP 관점에서 모델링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음, 자, 이거 보면, 음, 우리가 어떤 클래스가 하나 있는데, 이 클래스를 car라고 하겠습니다. car라고. 자동차예요. 자, 이 자동차가 있는데, 만약에 어, 되게 잘 만든 엔진이 있는 거예요. 엔진이. 이렇게 엔진. 엔진이. 그러면 이 잘 만든 이 엔진을 이 자동차 클래스에서 사용하고 싶으면 어, 이걸 상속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상속은 이 자동차가 자식이고 엔진이 부모가 되는 형태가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면 자동차의 부모가 엔진이 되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자동차의 부모는 엔진이 아니에요. 이건 상속으로 구성을 할 수 없고 composition이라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결합해야 돼요. 결합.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구성할 수 있어요. 만약에 자동차가 뭐 string name, string 뭐 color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상속하는 게 아니라 엔진은 엔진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어요. 이걸 OOP 관점에서는 이렇게 만들 수 있죠. car 클래스를. 그러면 우리 제이피에이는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만들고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만들어져 있는 테이블을 통해서 이 car 클래스를 모델링 하는 게 아니라 이 클래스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 클래스를 토대로 자동 생성해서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을 만들어주는 기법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이렇게 만들어줘요. car name color 그리고 이 자동차가 엔진이라는 걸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금 커야 되겠네요. 음. 엔진 아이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얘가, 얘가 있어야 되겠네요. 뭐 int나 뭐 long이나 크게 상관없어요. int id 이런 식으로 얘가 이제 primary key가 될 거거든요. 디비에 primary key. 음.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리고 하나가 더 만들어져요. 엔진. 엔진 왜냐하면 얘는 하나의 데이터를 들고 있는 애가 아니라 object잖아요. Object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엔진은. 그럼 여기서 엔진이 만약에 또 id 그리고 뭐 string, 어, string이 아니죠. int power 이 마력이라고 뭐 이천 씨씨, 삼천 씨씨 뭐 이런 게 있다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여기는 엔진 그리고 id, 여기도 id, power 이렇게 있고 그러면 뭐 일 번 아이디에 파워가 이천이고 이 번 아이디에 파워가 사천 씨씨고 뭐 이런 게 있다면 자동차 일 번 자동차 뭐 BMW 색깔은 뭐 화이트, 엔진 아이디는 이. 자, 이 번 소나타 색깔 블랙, 엔진 아이디는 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얘를 통해서 얘들이 자동 생성돼요. OOP 관점에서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 이런 것도 가능해요. 어떤 게 가능하냐면 음, 이 모든 모든 이 클래스에 어, 날짜를 넣고 싶잖아요. 날짜가 보통 공통적인 거니까 여기에다가 뭐 날짜를 뭐 time stamp에 뭐 create create date 이런 식으로. 자, 얘를 넣고 싶어요. 그리고 뭐 timestamp에 update date, 엔진이 만들어진 생성된 시간. 근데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쟤를 넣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짤 필요 없이 어차피 이제 동일한 이 코드가 반복적으로 나올 거니까 여기랑 여기에서 이것들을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뭐 entity class entity 뭐 date라고 해서 하나 만드는데 어, 여기에다가 timestamp create date timestamp update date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필요한 곳에서 상속하시면 돼요. 여기 extends entity data, 여기도 extends entity date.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필요 없어요. 여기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자, 이렇게 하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기에 어, 얘는 지울게요. 자리가 없어서 지우고 이 엔진처럼 엔진처럼 object가 아니 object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상속을 하게 되면 결국 이 밑에 필드가 두 개가 더 생긴 거와 같은 효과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붙어요. 이렇게 옆으로 붙어서 create date, update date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이피에이는 OOP 관점에서 모델링을 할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상속과 이 composition을 하는 그런 방법론을 제공해주고 연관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코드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JPA 연관관계는 이렇게 클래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고 나서 그 키, annotation 키워드가 있거든요. 그걸 쓰면 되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수업 때 코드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언 처리가 용이하여 migration 하기 좋다라고 하는데 유지보수에도 좋다고 하고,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 우리가 이제 스프링을 하는데 제이피에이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해요. 이때 만약에 이 제이피에이가 무조건 마이에스큐엘만 지원을 한다면 이 데이터베이스를 마이에스큐엘밖에 못 쓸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제이피에이는 마이에스큐엘만 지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방언들을 지원을 해줘요. 이거 dia, 방언을 dialect라고 하나요? dia? 어, dialect 아마 이거 맞을 거예요. Dialect. 어, 이 dialect의 종류가 많아요. 오라클도 있고 마리아디비도 있고 마, 엠에스에스큐엘도 있고 어, 마이에스큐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하, 뭐 포스트그리도 있고, 자, 이렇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를 딱 정해놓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추상화 객체를 하나 두고 이 추상화 객체가 이 데이터베이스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추상화 객체라는 건 이런 거죠. 오라클이 될 수도 있고 마이에스큐엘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밑에다가 오라클 이렇게 끼워 놓으면 이제부터 오라클이 되는 거고, 이거 사용 안 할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삭제하고요. 내가 사용하고 싶은 게 마이에스큐엘이면 마이에스큐엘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여기 연결하면 추상화 객체가 얘가 돌 거예요. 마이에스큐엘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차피 스프링을 할 때 제이피에이를 돌리는데 추상화 객체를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추상화 객체가 오라클로 바뀌든 마이에스큐엘로 바뀌든 뭐 엠에스에스큐엘로 바뀌든 상관없이 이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언 처리가 되게 용이하다는 거예요. 내가 뭐 오라클을 사용하다가 어, 더 이상 이제 오라클을 사용할 수 없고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어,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한다고 하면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하게 되면 뭐 코드가 원래는 엄청나게 많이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두 개가 서로 달라요. query가 에스큐엘이 뭐 거의 대부분 비슷하겠지만 뭐 오라클에서 지원하는 어떤 특정 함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이에스큐엘에서 지원하지 않을 때도 있고, 그리고 어, 오라클에서 지원하는 어떤 조인 문법의 플러스 문법 같은 게 마이에스큐엘에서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ANSI join에 써, 써야 되잖아요. ANSI join. 표준 조인 문법에 써야 되는데 오라클에서도 ANSI join을 쓰면 뭐 상관없겠지만 아무튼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달라질 때마다 이 스프링에 있는 이 코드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이 추상화 객체를 바라보고 제이피에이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밑에 무엇을 갈아 끼우든 상관없어요. 이건 뭐 이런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손이 있는데 손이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 손가락이라고 하면 여기 이제 권총이 이렇게 있잖아요. 권총이 이렇게 딱 있으면 총을 딱 쏠 수 있는데 이 손으로 이 권총이 여러분들 뭐 이게 뭐 리볼버 권총일 수도 있고 뭐 다른 뭐, 뭐 샷건이 되기도 하고 뭐 엠십육이 되기도 하고 엠포가 되기도 하고, 이게 바뀌어도 이 손가락으로 트리거할 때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얘들이 바뀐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런 걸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추상화 객체 얘를, 얘를 트리거하기만 하면 이게 뭐로 바뀌든 상관이 없다. 뭐 이런 내용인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피에이는 쉽지만 어렵다고 하는데 이게 처음 접하면 음, 개념이 조금 헷갈려요. 왜냐하면 이제 오, 그 기본적으로 알디비엠에스로 어떤 처리를 하는 사람들이 어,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과는 굉장히 다른 방식이거든요. OOP 방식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새로운 개념들이 많이 나오고 해서 굉장히 헷갈리는데 적응을 하면 또 쉬워요. 어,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나? 하고 쉽지만 또 쉽다가 또 갑자기 어, 많은 방대한 데이터를 또 처리하게 되면 얘들이 내부적으로 돌고 있는 이 query가 어, 굉장히 뭐 뭐라고 해야 되죠? 무자비한 select를 날리거든요. 쓸데없는 select? 어, 이때 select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select 하게 되고, 어, select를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코드를 짜면 근데 한 세네 번씩 하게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쉽지만 어렵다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